여유롭게 때리면 돼요. 어차피 요거, 요거 잡는데 요렇게 요렇게 치면은 한 대 못 치고 이번 턴에 요렇게 요렇게 치면은 명치에 칠백원 줄 수 있겠네. 상층을 하면 안 돼. 제발 제발 제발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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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. 아니야. 저게 왜 나와 저기서. <laughs> 아, 다 왔는데. 아, 다 왔는데 진짜로. 저게 왜 나와 저기서.
아둔한 자들 같으니.
개풀 나오면은 음, 개풀 나오면은 필드 여하에 따라서 킬각에 가까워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, 필드 여하에 따라서. 뭐 희망 없는 얘기긴 한데 만약 다음 턴에 상대방이 필드 일곱 개 깔리고 내가 개풀 들어가면 이길 수 있어요. 뜬구름 잔소리, 뜬구름 잔소리.
드려볼까?
아, 진짜 상치물약. 아, 어떻게 저런 상치물약이 나오냐 어떡해. 아, 진짜 말이 안 돼.